이쪽 잡아야 돼. 이쪽 잡으면 용할 수 없어. 이쪽 바람 이쪽을 잡아야 되겠어. 한 마리 물었어.
빨리 안 오고. 아따, 고놈, 옆을 되게 빼네.
아, 별로 크지도 않구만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알았어. 빠지네. 운 좋네. 또 물었어. 어이씨, 떨어졌네. 거의 위에 있네요. 내려가자마자 또 바로 물더만. 딱 내리는데 딱 물더니.
이게 좀 단단한 거 아이가?
근데 금방 힘이 좋더라고. 딱 내려가자마자 이 아들이 왔다 갔다 그러는구나. 물었어. 아, 떨어졌다. 바닥에서 물었다가 떨어져 버렸어.
바닥에 큰 거.
바닥에서 물었다. 아이고, 또 떨어지네. 크기는 큰갑다.
응?
크기는 큰 모양이 자꾸 떨어져. 자, 물었는데, 뭐가 물었나?
아이고. 오, 크네. 물었어. 아, 꼬랑지 걸렸네. 꼬랑지 걸렸네. 큰 놈이 물어들었더니. 큰 놈 줄 알았더니 꼬랑지가 걸렸구만. 힘 좋네. 야. 우와. 또 여러 마리 물었네. 오, 몇 마리 물은 거? 이게 뭐 이런 세 마리. <laughs> 아이, 참네. 줄 다 꼬입혔네. 에이, 이게 물었어. <laughs> 이거 아닌 것 같은데.
이놈 저렇게
몰라, 이게 아닌데.
물었다. 물었는데 어떤 것이냐 보자. 작은 놈 같은데. 에헤이. 방파제 낚는 것만 하네. 여기가 뭐지? 농어. 농어인가? 또 물었네. 크다, 크다. 응? 농어 아니돼요.
농어 같은데. 있잖아.
아, 여기 있다, 있다, 있다.
안 가고 있네, 안 가고 있네.
응, 있다, 있다.
안 가고 있대.
농어다, 농어.
응? 물었다. 뜰채 안 굴려서.
뜰채.
아, 가비.
다시 내려보소.
아니, 미끼가 없어. 한 마리 붙어 있었거든, 그게.
그래도 그거 보고 왔나?
응.
아, 뜰채는 저 앞에 있는데. 농어다, 농어. 아, 오늘 좋다, 막. 물었어요? 뜰채. 아니라.
이렇게 왔나?
아니다. 안 왔다.
와, 크던데, 그죠?
응, 크던데. 농어 한 마리 잡았으면,
막 끝나는데, 씨.
어, 나한테 물었다.
응?
나한테 물었다.
뜰채, 뜰채는.
크다, 크다.
뜰채는 어딨노?
저 앞에 있네. 저 앞에. 아이, 빠졌다, 빠졌다.
뜰채 다 나와.
빠졌다, 빠졌어.
이거 참 물어온단 말이야.
아니, 갈치 물었네, 갈치. 갈치 물었다. 아까 갈치는 아니던데, 그죠?
아직 해. 바뀐다, 봐.
세 마리 물었는데. 이래 있어 볼까? 웃긴가? 건너 와도 물때가 없을라나? 여기 한 마리 떨어지고.
아, 또 나처럼만 세 마리 올렸는데. 한 마리 안에 들어가 버렸다. 물은 게가 걸린 게가.
어떻게?
와, 다 농어다, 농어. 한 번에 또 떨어졌다.
응?
엄청 큰 놈이 물어가지고 떨어졌어. 아시던데. 아, 줄이 아니고 확 그냥 빼고 나가네. 갈치인가? 갈치도 아니고.
칼친가?
갈치가 힘이 그리 세나? 아닌데. 또 끊었나? 뭐고? 짠짠한 게 이리 많이 물었노. 어이, 큰 놈 하나 있구나. 어휴, 크다.
오.
어이, 간만에 큰 놈 잡았네. 오.
다른 거는 다 빠져들어 큰 거는 다. 어디 갔노?